네, 그럼 오늘의 첫 순서로 두 사람의 앞날을 환하게 밝혀줄 양가 모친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를 봐주실까요? 네. 우리 어머님들께서 오늘 너무나도 아름다운 모습으로 입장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지금 좀 많이 긴장돼 보이시는 것 같은데 서로 한번 마주보고 서주셔서 포옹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하객분들의 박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어머님들 포옹하신 김에 뽀뽀도 한번 괜찮으시겠어요? <laughs> 네, 농담입니다. 지금처럼 긴장하지 마시고 네, 환한 미소로 입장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힘찬 박수와 함께 양가 어머님 입장해 주십시오. 네, 우리 양가 어머님들께서 밝혀주실 화촉은 우리 신랑 신부의 앞날에 등불이자 등대가 되어줄 것입니다. 화촉에 점화하는 순간 하객분들께서는 따뜻한 박수로 화답을 부탁드립니다. 앞쪽으로 나와주셔서 서로를 마주보시고 맞절의 순서를 이어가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맞절. 이어서 참석하신 내빈을 향해 서주셔서 양가를 대표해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인사. 네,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님들 오늘 시작부터 고생 많으셨고요. 천천히 마련된 좌석에 착석을 부탁드립니다.